우암 이암이 지었다는 선몽대입니다. 신선이 꿈속에서 노닐던 곳이라는 이름인데요. 이곳의 풍경은 꿈결처럼 아름답습니다. 선몽대 주변을 감싸고 있는 솔숲은 그윽한 솔내음과 함께 고요함을 선사합니다. 수백 년 된 소나무들이 뿜어내는 기운은 선몽대에 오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맑게 해주는데요. 이 솔숲은 예로부터 많은 시인이 찾아와서 시를 짓기도 하고 많은 묵객들이 글씨와 그림을 그리기도 한 곳입니다. 그런 그들의 풍류를 즐기던 곳으로 선몽대는 그 정취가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는 곳입니다. 특히 내성천을 굽어보는 선몽대의 풍경은 가히 일품인데요. 강물이 휘돌아 나가는 곳입니다. 강물은 맑고 투명하여 바닥이 저 멀리 들여다 보이고 잔잔하게 흐르는 물결 위로 선몽대와 솔숲의 그림자가 비치면 한 폭의 수묵화가 따로 없습니다. 선몽대에서 바라보는 내성천은 계절마다 다른 옷을 갈아입는데요. 봄에는 연두빛 새싹을 둔치에 거느리고 여름에는 강 양쪽에 짙푸른 녹음이 우거지며 가을에는 울긋불긋한 단풍이 물결치고 겨울에는 하얗게 눈이 쌓여 고즈넉한 아름다움을 더합니다. 선몽대와 솔숲 그리고 내성천이 어우러진 풍경은 단순한 자연경관을 넘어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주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쉬어가고 싶을 때 이곳 예천 선몽대를 찾아 자연의 품에 안겨보는 것도 좋으리라 믿습니다.